일 번 봐요. 자, 뭐, 뭐라 뭐라 돼 있고, 기역 봅시다. 에이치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이면 h'x, 뭐 이거 미분하면은 h'x는 fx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f'x가 되네요. gx 맞네요, 여기. 네, 그래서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영을 가지면 지엑스를 적분을 하면 이라고 했는데, 지금 지엑스가 요 에이치엑스의 미분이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gx dx라는 거는 영에서 일까지 h'x dx라는 거고, 그러면 h의 일마 h의 제로가 되네요. 에이치 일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고 에이치 영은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에프 제로니까 그냥 에프 제로가 되네요. 여기서 에프 제로는 b죠. B가 마이너스 일이냐 묻고 있는 거예요. B가 마이너스 일이냐 묻고 있으니까. 근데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영을 가진다. f'x를 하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a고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이니까 f' 마이너스 일, 삼마 이 더하기 a네요. 이게 영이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영을 가지니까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그 다음에 a 곱하기 마이너스 일인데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더하기 b인데 극값 영이다. 이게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마이너스 일 맞네요. 그래서 니은도 참입니다. 디귿 에프 제로가 제로면 지엑스는 영은 열린 구간 영, 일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이제 디귿 문장을 쓰면 에프 제로가 제로이면 지엑스가 영인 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존재한다 이렇게 되죠. 근데 지엑스가 뭐였느냐 하면 사실은 h'x죠. h'x가 영인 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존재한다. 뭔가 평균값의 정리나 뭐 요런 정리 필이 나네요. 그런 느낌이 나죠. 지금 에이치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였고 그러면 에이치 영 하면은 마이너스 에프 제로인데 영이죠. 에프 제로가 영이니까 h의 일 하면 그냥 영이네요. 그러면 에이치 영이랑 에이치 일이 같으니까 H'C는 영인 C가 영에서 일 사이에 반드시 있겠네요. 평균값의 정리 중에 롤의 정리죠. 네, 그러니까 롤의 정리 그냥 문장 그대로네요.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참이네요.